그 안에 말고 요거도 뭐 저기 조그맣게 저 위에 저기 집 같은 게 있는데 저기가 입구인가?
저희가 이제 들어가는 입구, 예, 들어가는 입구가 아니라 나오는 출구예요.
아, 출구가.
어, 들어가는 것, 들어가는 것과 나오는 것이 달라요.
어, 그럼 저 제법 등산인데.
자, 이 동굴은 어, 우리 한국의 동굴하고는 좀 많이 틀립니다. 환경도 그렇고요. 자, 우리 한국의 동굴을 들어가면은 굉장히 시원하고 오히려 감기를 느낄 정도로 추위를 느낄 수가 있는데, 아, 우리 이제 한국의 동굴들은 대부분이 지표면에서 한참 깊게 들어가죠. 자, 이거는 어, 돌출된 섬 위에 생겨난 동굴이기 때문에 아, 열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아, 이 동굴은 시원하지가 않고 오히려 예, 덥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닮았다 그럽니다. 그래서 보시는 분마다 시각적으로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자, 우리 바로 이 앞에 제 손끝을 한번 보십시오. 제 손끝을 보시면 새 한 마리가 이렇게 매달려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새 부리, 새 눈. 자, 요게 파랑새. 파랑새는 희망을 갖다 준다 그랬죠? 그래서 어, 이 입구에서 오신 분들에게 희망을 나눔이라고 합니다. 아, 우선 이제 저 앞에 용형석이라고 하는데요. 자, 불이 두 개가 켜있죠? 자, 요게 바로 용의 눈입니다. 아, 용의 눈이고요. 용이 예, 하늘로 올라가는 아, 그 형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용형석이라는 아, 이름이 예, 붙여져 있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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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죽한 거.
골프, 아니 골프가 아니라 볼링 핀.
아, 남자 다리 셋 중에 하나 있죠?
가운데 다리,
가운데 다리. 근데 이렇게 보면 요 뭐가 있어요, 이렇게 형상이. 뭐 같으세요? 여인상이죠? 네, 이게 베트남의 <laughs> 베트남 여인상입니다. 자, 베트남인들은 죽을 때까지 열심히 일을 하기 때문에 매일 이렇게 있는데, 자, 절구지 이렇게 손잡고 아우자이 옷을 입고 이렇게 머리 긴 머리 딱 묶었죠? 옆모습 네, 베트남 여인처럼 가늘가늘하고 예쁘죠? 자, 여기 보면 애기를 업고 있고 여기 젖병을 들고 있는데, 예, 엉덩이에 걸릴 때까지 열심히 이렇게 절구질하는 이유는 여성들, 베트남인들은 제가 뭐라고 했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남자들 놀고 먹고 일을 한다. 그래서 여성들과 이렇게 쉬고 이렇게 동물 형상이 딱 보면서
여기만 살아야 되겠다.
네.
손오공, 손오공이 삼장법사의 말을 어, 듣지 않고 가출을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대장 노릇을 하기 위해서 이곳 베트남 땅에 들어왔고 바로 이곳에 오게 되는데, 어, 자, 저팔계가 저 뒤에 보시면은, 예, 저, 저팔계, 빨간 불빛 보이시죠? 예, 저팔계, 예, 아주 돼지코에다가 불룩 나온 이마, 예, 저팔계가 손오공을 찾으러 바로 이렇게 내려왔고, 바로 그 뒤에는, 예, 손오공이 뛰어봐야 부처님 손바닥 아니죠. 예, 부처님의 두상이 이렇게, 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 앞에, 저 앞에 보시면은, 예, 여인상입니다. 아, 여인의 머리를 길게 땄고요. 그 다음에 여인이 바라보는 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바로 요거, 예. 예. 뭐 자세히 보고 있는데 뭔지는 모르겠고요. 예. 그 밑에, 예, 아이가, 예, 아이가 젖병을 물고 있는, 아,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저기 조선시대에, 아, 조선왕조 육백 년에 있어서 가장 추앙을 받는 임금님이 누구시죠? 세종. 예, 세종대왕이시죠? 세종대왕님이 어디 계시냐 그러면은, 얼굴 보이세요? 세종대왕님 수염. 예, 수염이고요. 얼굴이 있고 왕관을 쓰고 용자에 앉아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세종대왕님이십니다. 자, 이 세종대왕님은 가장 위대한 업적을 남겼지만 가장 또 불행했던 그런 분입니다. 그렇죠? 어, 뭐 움직이는 종합병원이었다 그러죠? 아, 그래서 세종실록에 보면은 안남에서 들여온 파극천, 아, 지금은 이제 논이라고 불려지고 있지만 파극천과 아, 침향이라는 안남의 그 진귀한 약재를 따로 관리하던 관청을 두었다라는 기록도 나와 있습니다.
무슨 색? 무슨 색? 그대로 무슨 색?
노인들 저승 가기 전에 빨간 조명이 비춰지는 게 나무꾼입니다. 자, 이 나무꾼이 선녀를 짝사랑하면서 매일같이 선녀가 목욕하는 모습을 숨어서 엿보게 되죠. 자, 그런데 어느 날 선녀가 뒤, 뭔가 좀 이상해서 뒤를 돌아봤더니 시커먼 놈 하나가 자기가 목욕하는 걸 쳐다봅니다. 깜짝 놀라서 옷도 챙기지 못하고 홀딱 벗은 채로 도망을 가서 숨습니다. 자, 어디에 가서 숨었냐 하면은 저기 뒤에 보시면은, 자, 보이세요? 빨간 포인트 보이세요?
아, 히프가 보이네.
자, 여기에 선녀가 알몸으로 머리만 감춘 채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예, 다리도 늘씬하고, 예, 궁뎅이도 펑퍼짐하니 보이시죠? 예. 자, 이 선녀의 아이큐가 우리 한국의 꽁하고 비슷했기 때문에 머리만 박으면 자기가 안 보이는 줄 알았어요. 자, 정신을 차리고 나서 하늘로 가기 위해서는 날개옷이 필요합니다. 날개옷을 가지러 왔더니, 아이고, 날개옷이 없어졌습니다. 자, 나무꾼이 가져갔죠? 자, 우리 한국 설화에는 이 나무, 저, 날개옷을 구하기 위해서 나무꾼과 결혼을 하지만 베트남에서는 어림없습니다.
자, 이 그 베트남은 옛날부터 문명이 발달했던 나라이기 때문에 예, 어, 선녀가 핸드폰으로 하늘에 전화를 합니다. 날개 옷을 잊어버려서 갈 수가 없다 라고 하니까 저기 위에 보시면 말 한 마리가 있습니다. 예, 말의 머리, 아, 말총 보이시죠? 아, 천마, 하늘을 날 수 있는 이 천마를 내려보내서 선녀가 이 말을 타고 하늘로 올라갑니다. 자, 너무 황당하죠? 자, 그런데 어, 이 나무꾼이 선녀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상사병에 걸려서 시름시름 앓다가 그만 죽게 돼요. 그리고 그의 영혼이 하늘로 올라가지 못하고 어, 이곳에 이 선녀탕의 그림자가 돼서 예, 이 나무꾼의 영혼이 선녀가 올라간 하늘을 바라보며 이렇게 그림자가 됐다는 예, 슬픈 예, 전설이 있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가는 곳은 수상가옥입니다. 수상가옥. 수상가옥은 먼바다에서 고급만이라든가 상어 새끼라든가 기타 삼천여 개나 넘는 선물이 방파제에 하는 아까 시장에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물론 거기 있는 그 자녀들은 엄청 유명합니다. 가다 보시면은 저기에 수상 학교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강수리 같은 배들이라든가 조그만 배들이요. 아이들이 서너 명이 거기 타가지고 노를 이렇게 저으면서 학교를 해요. 그래서 공부를 하고.
지금 뭐 어떻게 그럼?
역시 어디나
네.
그게 저 합리적이지 않다고 생각되지만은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동생이죠. 근데 우리들한테 약간의 파워가 있는 거는 저기 안 가고 배 선장에서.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이제 음료수라든가 맥주라든가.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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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옳지. 됐다, 이거 봐라.
아, 좀 그런 것도 좀 있어야지.
그러니까, 그렇지. 그리고 그 얼마나
김태준 교수님.
자, 조금, 조금 비워주세요. 비워주세요.
좀 비켜주세요.
네. 아니, 아니, 아니. 예.
근데 그걸 왜 묶어놨지? 아, 이 지그들이 자르잖아요, 서로. 지그들이 자르니까. 어이, 뭐예요? 와, 그래요?
저울 다른 거, 저울 다른 거. 우리 거 저울 얼마에?
왔다 갔다 할 수 있게요?
네.
이층에서 이층을 갈 수 있겠나?
예. 좀 들어주시고요. 예. 제가 위하여 먼저 선창을 하면 다 같이 위하여 하면서 예, 그 원샷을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 멀리 오셨어요. 그리고 베트남 땅 밟아보시고 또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에 예, 흠뻑 취해가지고 소주도 한잔 하시면서 아, 무엇보다도 아, 우리 그 같이 오신 우리 교수님들과 기타 여러분들의 건강이 우선입니다. 항상 예. 자, <laughs> 예, 우리의 정말 그 즐거운 여행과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어. 근데 참 날씨가 좋아. 얼마나 좋아. 너무 희미하다.
이 아름다운 하롱베이를 보고 계신데, 실제 천구백육십사 년 구월에 이곳을 하롱베이지만 통킹만이라고 얘기해요. 통킹만 이렇게. 예. 통킹만이라고 하는데, 미국의 전함 매독도가 여기서 어뢰에 맞고 침몰당하는 사건이 벌어져요. 예. 천구백육십사 년 구월에. 근데 만일의 전쟁이라는 책자를 보면은, 어, 기자의 눈으로 쓴 책인데, 미국 기자의 눈으로 쓴 책인데, 실제로 그것이 조작극의 가능성이 크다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매, 미국의 전함 매독도가 침몰을 당하고 나서, 당하고 나서 미국 의회의 승인이 떨어져요. 북폭의 승인이 떨어집니다. 그 전까지는 중부 지역을 중심으로 일부 국지전만 펼쳐졌어요. 그러나 육십사 년 이후 전함 매독도가 침몰당한 이후에 육십오 년부터는 북폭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비 오십이 전폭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많은 수많은 전폭기들이 이 북베트남 상공의 하롱베이를 뒤덮습니다. 새까맣게. 근데 섬과 섬 사이에, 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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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 사이에 군함들이 전함들이 숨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타겟을 때릴 수가 없는 거죠, 위에서. 그런데 위에서 보았을 때, 하늘에서 보았을 때 이 섬들이 너무 아름다워서 결국에는 미 조종사들이 폭탄을 한 방, 한 방도 폭탄을 투하하지 않고 그대로 돌아갔다는 이야기가 책에 써 있어요.